인사드립니다. 차렷 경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홍석준 국회의원입니다. KBS 이사회에서 최근 방송법을 명백한 사안에 대한 고발을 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난 31일 오후 2시 KBS 남영진, 조숙현, 정재근, 김찬태, 유리영, 이상효 등 다수 이사 측은 KBS 경영평가위원들이 상정한 2022년 3년도 경영평가서에서 적시된 KBS 불공정 방송 내용 삭제를 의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은 국민이 KBS 불공정 방송 내용이 누락된 2022 사업연도 경영평가 결과를 볼 수밖에 없도록 했습니다. 공영방송 이사들이 직접 경영평가를 조작한 것입니다. 잘 아신 것처럼 KBS 방송은 김의철 사장 체제 이후로 수많은 불공정, 명백한 오보 방송을 자행해 왔습니다. 최근 일장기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일장기 격려라든지 또한 앵커 멘트 바꿔치기 등을 비롯한 수많은 불공정 오보를 계속해서 자행해 왔습니다. 이러한 어떤 내용들에 대한 어떤 경영평가의 내용마저 국민들에게 알 수 없도록 조작을 한 것입니다. 방송법은 공영방송 KBS로 하여금 매년 외부 전문가를 선정해 방송, 경영, 기술 분야에 대해 객관적인 평가를 받고 그 결과를 국민들에게 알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영평가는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이 제대로 운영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법적 장치입니다. 때문에 관련 규정은 경영평가가 KBS 임직원이나 이사 등 한국방송공사 내부는 물론이고 외부 누구에게도 영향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방송공사 경영평가 지침 제1조는 경영평가위원은 공사 이사회로부터 경영평가를 위임받은 개인 자격의 전문가로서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독립하여 공정하게 공사의 경영을 평가하여야 한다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 규정에도 불구하고 KBS 이사회 다수 이사 측은 지난 31일 2022년 사업연도 경영평가에 대해 이사회 심의 의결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고 특정 내용을 삭제했습니다. 당연히 궤변이고 억지입니다. 한국방송공사 경영평가 지침 6조에 따르면 경영평가라는 보고서 1차 초안을 작성한 후 집행기관에 송부하여 의견을 들을 수 있다고 적시하고 있으며, 이어 경영평가단은 집행기관의 의견을 들은 다음 보고서의 2차 초안을 작성해 이사회에 송부해야 한다. 이사회는 그 초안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다시 말하면 집행기관과 이사회는 경영평가위원을 상대로 의견을 제시할 수 있음에 그치고, 규정은 경영평가위원이 두 기관의 의견을 반영해야 할 의무를 별도로 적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경영평가 지침서 제1조 경영평가위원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독립하여 공정하게 경영평가를 해야 한다는 취지를 감안해 의견 제시에 따른 수용 여부는 전적으로 경영평가위원의 독립적인 판단에 맡긴다는 취지입니다. KBS 이사들이 심의 의결을 통해 경영평가 내용을 마음대로 수정할 수 있다면 처음부터 경영평가 지침 제1조 경영평가위원회 독립성 규정을 둘 필요가 없을 겁니다. 아울러 외부 전문가에게 의뢰할 것도 없이 KBS 이사들이 직접 평가하면 될 일입니다. 1990년도 KBS 경영평가 제도가 도입된 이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경영평가 보고서 최종안을 KBS 이사회가 수정 의결한 적이 없습니다. 이는 역대 이사회 스스로 경영평가 지침 제1조의 의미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5월 31일 KBS 다수이사 측의 의결은 KBS의 불공정 방송을 은폐하기 위해 방송법을 명백히 위반한 것입니다. 다수이사들의 위법행위는 또 있습니다. 이들은 이번 경영평가 과정에서 언론감시 전문단체인 공언련과 공정언론국민연대와 20대 대선 불공정 방송 국민감시단을 자료 인용 불가단체로 규정하고 경영평가서에서 이들 단체의 방송 모니터 내용을 모두 누락시켰습니다. 명백한 재량권 남용 행위입니다. 한국방송공사 경영평가 지침은 경영평가를 위한 자료 인용 가능 단체로 국가기관, 연구기관, 학술, 전문가 단체 또는 언론기관 등이 한 평가 결과가 있는 경우 그 내용을 제시하고 검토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공정언론국민연대와 대선 불공정 방송 국민감시단의 구성원 다수가 전현직 언론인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설립 초기부터 공영방송사에 대한 모니터와 감시활동을 주로 해온 것을 감안하면 언론 전문가 단체로 봐야 합니다. 아울러 이와 연계해 공언련에서 매주 발표하는 KBS를 포함한 MBC, YTN, 연합뉴스, TBS 등 5개 공영언론사에 대한 모니터 보고서 내용은 특별히 하자가 없는 이상 모두 당연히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다수 이사층은 이들 두 단체가 전문가 단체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언론기관 등에 소위 해당하는지, 또 모니터의 내용은 적절한지 등에서 심의를 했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단체와 모니터 결과물에 대한 심의 과정을 생략한 채 인용불가단체로 일방적으로 규정했습니다. 수적 우위를 악용한 재량권 남용입니다. 공정언론국민연대는 전 국민에게 공개되는 2022년 사업연도 KBS 경영평가 보고서를 조작한 KBS 이사의 결의는 공영방송의 불공정 방송 실태를 은폐하기 위한 중대한 범죄행위로 규정합니다. 사내운용사를 감안해 오늘 공언련은 이번 불법 의결에 가담한 이사 전원을 검찰에 고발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추가로 저희 공언련 이사장께서 직접 경영평가위원으로 참여를 이번에 하셨습니다. 추가 발언 있겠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십니다. 저는 이제 공언련 이제 이사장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2022 사업연도 KBS 경영평가를 직접 담당했던 평가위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 경영평가의 여러 분야 가운데 방송 분야, 그 중에서도 보도 분야에 대한 평가를 담당해서 그 분야를 제가 기술했습니다. 경영평가를 한 부분 중에 KBS의 다수이사측 그리고 KBS 경영층이 부담스러운 그런 내용을 삭제하려고 한다면은 이러한 경영평가를 뭐하러 받는지 이렇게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경영평가를 앞서서 우리 그 최철호 대표하고 홍석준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경영평가를 받고 이것을 공개하게 되면은 저는 국민들로부터 또 시청자들로부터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가 쓴 부분이 얼마나 그 공감을 할 수 있는 내용인지는 국민들로부터 평가를 받는 것이지, 그 평가서를 위탁한 KBS의 다수 이사들이 이 평가 보고서를 좌지우지한다는 것은 평가 보고서를 쓰는 원래의 취지에 어긋나는 행위다. 저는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여러분 그 기자분들이 계시지만 그 뉴스의 공정성을 평가하는 방안 가운데 어느 것이 정확한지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스의 공정성을 평가하는 방안 가운데는 이미지 평가 방식이 있고 하나는 모니터 방식이 있습니다. 이미지 평가 방식은 그 시청자들한테, 국민들한테 어느 뉴스의 방송이 가장 공정하냐, 어떤 방송이 가장 신뢰도가 높냐, 이렇게 질문해서 얻는 것이 이미지 조사 방식입니다. 그리고 모니터 방식은 KBS 뉴스에 대한 시사 프로에 대한 내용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내용을 듣고 그것을 dictation 한 뒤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규정한 공정성을 판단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균형성, 객관성, 정확성, 이런 원칙에 따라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2 사업연도 전에는 KBS가 제공하는 공정성 평가의 기본 자료가 이미지 평가 방식의 자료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무리 KBS 뉴스가 불공정하다고 하더라도 대체적으로 KBS 뉴스는 공정한 것으로 이렇게 그 평가 보고서에서 평가가 되곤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2022년도 대선을 둘러싸고 불공정 감시단, 그리고 그 이후에는 공언련에서 모니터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를 직접 내용을 분석해서 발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니터 보고서가 있는데 이 KBS 뉴스의 불공정성을, 공정성을 평가하면서 가장 정확한 평가 방식인 모니터 방식을 제외하고 이미지 조사 방식만을 인용하라고 하는 것은 이건 국민에 대한 배신행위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 KBS 뉴스에 대한 공정성 평가를 하면서 이미지 긍정적인 지표로서 이미지 조사 방식의 자료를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지표로서 모니터 방식에 의한 그 통계 자료를 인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KBS 뉴스가 스스로 반성하고 해서 거듭나서 공정해야만이 지금과 같은 시청료 분리 징수 이러한 원천적인 불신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내용을 KBS 측이, KBS 다수 이사 측이, KBS 집행부가 이것을 임의로 삭제한 것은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국민에 대한 배신행위다. 국민에게 정확한 KBS에 대한 평가를 받지 못하게 한 행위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노조위원장 허성권입니다. 현재 KBS는 일대 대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수신료 분리징수라는 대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수신료 분리징수의 원인은 편파 왜곡 방송과 무능 경영을 하고 있는 김의철 사장 때문입니다. 김의철 사장에 대한 경영을 평가하는 과정에서 민주당 추천 다수 이사들의 횡포로 편파 왜곡이라는 내용이 삭제되었습니다. 이는 명백히 국민을 기만하는 일이고 다수의 횡포를 이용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KBS 공영방송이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편향 왜곡 방송 또 무능 경영에 대한 철저한 반성과 이에 대한 개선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께 대국민 사죄하고 김의철 사장은 반드시 사퇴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사들이, 특히 민주당 추천 다수 이사들이 카르텔을 이루어 똘똘 뭉쳐서 기득권을 보호하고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반위법적인 행위를 하였습니다. KBS 노동조합은 이에 대해 지속적인 투쟁을 벌일 것이며 KBS 정상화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투쟁하여 국민과 함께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희원 변호사님.
네, 경제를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의 김희영 변호사입니다. 고발 사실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몇 가지 말씀 올리겠습니다. 방송법 시행령에 따르면 KBS 이사회는 KBS 경영평가단의 경영평가 결과 보고 내용을 받고 이를 공표할 의무만이 있을 뿐 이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본건 고발 대상 KBS 이사들은 경영평가 보고서에서 불공정 방송을 지적하는 내용을 삭제하기 위하여 그를 지적한 모니터리를 작성한 공언련과 공언련 등의 그 단체에 단체의 보고서 인용 가능 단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임의로 판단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경영평가단이 작성한 보고서 중 공언련의 불공정 방송 지적사항을 임의로 삭제하였습니다. 이처럼 KBS 이사들은 권한 밖의 행위를 하여 경영평가단의 공정한 경영평가 업무를 방해하고 나아가 KBS의 공정방송 의무를 저해하였습니다.
이에 공정언론국민연대는 수사기관의 고발장을 접수하고 엄중한 판단을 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KBS에 대한 감사를 끊임없이 이어가고 위법하고 불공정한 행위가 발견될 시 필요한 모든 조치를 강구함으로써 공정 언론 환경을 도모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계.